안녕하세요. 저는 달래할머니예요. 달래라는 말엔요, 달래주고 다독여주는 마음이 담겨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누군가의 마음을 살짝 달래줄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말이 없어도 손끝이 닮아있는 사람들. 오늘은 그런 두 사람의 이야기예요. 여러분은 혹시 오래된 정원을 가진 부부를 본 적 있으신가요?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문을 열고 나란히 물을 주는 사람들. 기억 정원 서로를 천천히 잊어가면서도 잊혀가는 사랑 속에서도 여전히 향기를 잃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세상에는요, 조용히 흐르는 이야기들이 참 많아요. 누구의 인생엔 웃음이 또 누구의 마음엔 눈물이 조금 섞여 있지요. 하지만 그런 이야기들이 모이면 삶이라는 정원이 생긴답니다. 그 정원엔 사랑도 피고 추억도 자라고 그리고 언젠가 그리움이라는 꽃이 피어요. 자, 이제 조용히 귀 기울여 보세요. 오늘 아침도 그이는 정원으로 나갑니다. 부엌 창문을 열면 라벤더 향이 먼저 들어오고 주전자의 김이 하얗게 피어나지요. 그이는 늘 그렇듯 커피를 두 잔 내립니다. 한 잔은 자신에게, 한 잔은 영희에게. 영희는 이제 그 커피를 마시지 않아요. 대신 창가에 놓인 잔 속에서 기억의 향기만 남아있지요. 사람은 떠나도 습관은 남는다고 하잖아요. 그이의 하루는 그렇게 남은 습관 위에 서 있습니다. 커피를 따르며 그이는 중얼거립니다. 향부터 맡아야 한다고 맨날 잔소리하던 사람이었는데. 그러곤 조용히 미소를 짓지요. 그 웃음 속에는 그리움의 온기가 스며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늘도 작은 나무 막대에 글자를 씁니다. 영희의 사랑. 그이는 늘 그렇게 써요. 자신의 이름 대신 아내의 이름을 먼저 쓰고 그 뒤에 자신을 남기죠. 영희의 사람. 그이는 이제 그렇게 불리는 걸 좋아합니다. 그이는 이 정원을 기억 정원이라 부릅니다. 처음에는 그냥 잡초도 많고 흙도 마른 평범한 마당이었어요. 하지만 영희가 조금씩 잊어갈수록 그이는 이름을 하나씩 심었죠. 장미 아래엔 영희, 라벤더 옆엔 영희가 좋아하던 향, 민트 화분엔 영희의 여름, 그리고 맨 끝 벽 쪽 작은 화분에는 영희의 사랑. 마치 두 사람의 일생을 한 줄로 써내려간 것처럼요. 매일 아침 그이는 이름표를 한 번씩 닦습니다. 먼지를 털고 글자를 손가락으로 짚어요. 영희야, 오늘은 바람이 좀 차다. 그 말에 대답은 없지만 잎사귀가 살짝 흔들리죠. 그이는 그걸 영희의 인사라 부릅니다. 사람의 사랑이란 게 그래요. 말보다 손짓으로 남고 손짓보다 기다림으로 남는 것. 정원엔 늘 향기가 있고 향기엔 늘 기억이 있습니다. 그이는 말합니다. 이 정원에선 잊어도 다시 피어요. 그 말이 어쩐지 참 예쁘지요. 잊어도 다시 피는 정원이라니. 그것이 바로 그의 사랑이 자영이 남은 자리입니다. 이 정원의 아침은 언제나 같습니다. 커피 두 잔, 그리고 이름 하나. 사람들은 그이를 혼자라고 하지만 그이는 말해요. 혼자가 아니라 기억이랑 같이 산다고. 그래서 오늘도 커피향과 바람 사이로 영희의 이름이 부드럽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봄이 막 시작되던 날이었어요. 정원엔 막 피어난 라벤더 향이 돌고 햇살은 마루 끝까지 닿아 있었지요. 그이는 평소처럼 커피를 두 잔 내리고 한 잔을 창가에, 한 잔을 영희 앞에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영희가 잔을 보며 아주 천천히 물었대요. 이거 누구 거였지? 그이는 웃었어요. 그게 누구 거겠어? 당신 거지. 그러자 영희는 잠시 고개를 갸웃하더니 또 묻습니다. 그럼 당신은 누구였더라? 그이의 손이 멈췄어요. 말 대신 커피 냄새를 맡으며 잠시 시간을 끌었죠. 영희는 여전히 웃고 있었대요. 아무렇지 않게 마치 그 질문이 별것 아닌 듯이. 하지만 그 순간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이별의 예고가 그의 가슴속을 스쳐갔습니다. 그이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영희가 잠든 얼굴을 오래 바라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다짐했대요. 이제부턴 영희가 잊을 때마다 내가 한 번 더 기억하자. 그래서 그 다음 날 정원에 이름표를 하나 더 꽂았습니다. 영희의 사랑. 그이는 그 이름표를 꽂으며 손끝으로 흙을 다듬었어요. 영희야, 너는 잊어도 돼. 내가 기억할게. 그 말은 약속이자 기도였답니다. 사랑은 때로는 기억보다 오래 남아요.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몸의 습관으로 남기 때문이지요. 영희는 그 후에도 가끔 엉뚱한 말을 했어요. 라디오 볼륨을 줄여야겠네. 저 목소리가 자꾸 속삭이잖아. 그이는 웃으며 물었죠. 뭐라는데? 몰라, 근데 자꾸 그러는 거야. 영희야, 나 여기 있다고. 그이는 그 말을 듣고 그날부터 라디오를 자주 켰대요. 혹시라도 그 목소리가 다시 들릴까 싶어서요. 그 소리 속에는 잊히지 않은 사랑이 숨쉬고 있었거든요. 그날 이후 정원엔 작은 나무 이름표가 조금씩 늘어갔어요. 영희의 향기, 영희의 웃음, 그리고 영희의 여름. 이름은 잊어도 향과 웃음과 계절은 남으니까요. 그이는 말합니다. 사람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바람으로 옮겨가는 거야. 그 말이 참 예쁘죠. 그래서 오늘도 그이는 바람을 향해 인사합니다. 영희야, 오늘도 잘 있지? 사람은 오래 함께 살다 보면 서로를 닮는다고 하지요. 말투도 걸음걸이도 심지어 한숨 쉬는 소리까지 닮아갑니다. 이 부부도 그랬어요. 이름을 잊어가는 대신 서로의 습관을 닮아갔습니다. 영희는 요즘 차를 아주 달게 타요. 당신은 쓴 커피, 나는 단차? 이렇게 반반이네. 그이가 웃습니다. 그래야 인생의 맛이 맞지? 둘은 서로를 보며 오래된 장난처럼 웃음을 나눴지요. 그 웃음이 참 예뻤어요. 그리고 그날 영희는 갑자기 그이의 손을 꼭 잡더니 이렇게 말했답니다. 내가 요즘 말이 자꾸 줄지? 그치만 당신 손 잡으면 다 기억나? 그이는 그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죠. 그럼 내가 매일 잡아줄게. 우리 손은 기억을 안 잊거든. 둘의 손엔 주름이 가득했어요. 하지만 그 주름 사이마다 함께 산 세월의 문장들이 적혀 있었지요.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하지 않아도 손을 잡는 순간 그 모든 말이 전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늙어가며 말을 잃는 게 아니라 말 대신 마음으로 통하게 되는 거예요. 영희는 여전히 엉뚱했어요. 여보, 이 꽃 이름 뭐더라? 아, 그거. 당신 닮은 꽃. 그게 무슨 꽃인데? 투덜투덜이 꽃? 그이는 피식 웃었답니다. 그럼 당신은 뭐야? 나는 응석부리꽃. 그렇게 둘은 매일 작은 농담을 주고받으며 서로의 하루를 이어갔습니다. 말은 가끔 엉뚱하고 이름은 가끔 헷갈렸지만 그 웃음만큼은 언제나 제자리에 있었어요. 사람의 기억이란 건요, 머리에만 남는 게 아니랍니다. 손끝에 남고 향기 속에 남고 누군가의 웃음소리로 남기도 하지요. 그래서 그이는 말합니다. 영희가 잊어도 괜찮다. 내가 웃을 때마다 그 웃음 안에 내가 있으니까. 사랑은요, 결국 닮아가는 일이에요. 닮아가다 보면 어느새 서로가 되어 있죠. 이름은 잊어도 목소리는 잊지 않고 손의 온도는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의 정원은 오늘도 웃음소리로 가득해요. 마치 햇살이 바람을 닮아 흘러가듯이요. 그날은 비가 내렸어요. 잔잔하게 마당의 라벤더 잎마다 방울이 맺힐 정도로요. 비 냄새엔 이상하게 사람의 기억을 깨우는 힘이 있지요. 그이는 창가에 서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고 영희는 조용히 그 뒤에 서 있었습니다. 영희가 갑자기 그이를 불렀어요. 여보. 응, 당신은 아직도 나 좋아해? 그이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잔속의 커피가 미묘하게 흔들리며 두 사람 사이에 침묵이 길게 흘렀지요. 영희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요즘 내 머릿속이 자꾸 낯선 집 같아. 문은 많고 방은 많고 어디가 당신 방인지 모르겠어. 그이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영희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 내가 불 켜놓을게. 그날의 그 말이 두 사람에게는 고백이자 약속이었어요. 내가 불 켜놓을게. 사랑은요, 붙잡는 게 아니라 불을 켜주는 일이에요. 잃어버릴까봐 꽉 쥐는 게 아니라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을 밝혀주는 거예요. 비가 그치자 정원 흙냄새가 다시 피어올랐습니다. 영희는 마루 끝에 앉아 손바닥으로 바닥을 쓸며 말했어요. 여보, 이 냄새 기억나지? 우리가 처음 살던 집 냄새야. 그이는 고개를 끄덕였지요. 응, 내 머리카락 냄새도 저랬어. 영희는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아직 기억하고 있네. 사람의 사랑은요, 기억이 남아있어서가 아니라 같이 있던 시간의 냄새가 남아있어서 잊히지 않는 거래요. 그래서 그이는 말했습니다. 영희야, 너 잊어도 괜찮아. 난 그 냄새만 나면 내가 아직 내 곁에 있는 것 같아. 영희는 고개를 들어 창밖을 보며 웃었어요. 그럼 됐네. 나 잊어도 괜찮다. 그이는 그 말에 눈을 감았습니다. 슬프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졌대요. 사랑이란 건 결국 그거예요. 서로를 기억하게 하는 게 아니라 서로가 잊혀져도 괜찮을 만큼 깊어지는 일이지요. 그날 밤 그이는 일기를 썼답니다. 오늘 아내는 나를 잊어도 된다고 했다. 하지만 나는 그 말을 평생 잊지 못할 것이다. 참 이상하죠. 잊어도 된다는 그 말이 그이의 마음속에선 오히려 가장 오래 남은 기억이 되었답니다. 긴 겨울이 지나고 봄이 다시 왔어요. 정원엔 라벤더가 피고 바람엔 민트 향이 섞였지요. 그리고 그이는 여전히 커피를 두 잔 내립니다. 하나는 자신에게, 하나는 영희에게. 매일 반복되는 그 동작 속엔 이제 슬픔보다 평온이 조금 더 많아졌습니다. 그날 그이는 서랍을 정리하다 작은 쪽지 하나를 발견했어요. 영희의 글씨였습니다. 오래된 노트 조각 위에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지요. 여보, 오늘도 향부터 맡아야지. 그 짧은 문장 하나에 수십 년의 목소리와 웃음이 담겨 있었어요. 그이는 메모를 들고 천천히 정원으로 나갔어요. 손에는 작은 이름표 하나가 쥐어져 있었죠. 그리고 라벤더 앞에 새 이름을 하나 더 꽂았어요. 영희의 봄 다시 시작. 그이는 손으로 글자를 한번 쓰다듬고 이렇게 속삭였답니다. 영희야, 내 봄은 아직 얘 안에서 자라고 있구나. 그리고 라벤더 향이 바람을 타고 퍼졌어요. 그이는 눈을 감았지요. 마치 그 향기 속에서 아내의 숨결이 다시 피어나는 것처럼. 그날 이후 그이는 정원에 이름표를 하나 더 늘렸습니다. 장미엔 영희의 봄, 라벤더엔 영희의 여름, 국화엔 영희의 가을, 그리고 빈 화분 하나. 그 위엔 이렇게 써 있었지요. 영희의 겨울 준비 중, 영희의 겨울. 그이는 말했어요. 그 화분은 내가 내 손을 꼭 잡는 날 그날 심으려고 비워둔 거야. 참 예쁜 말이죠. 사랑은 끝이 아니라 비워둔 자리에서 다시 피어나는 것. 그렇게 그이는 있는 법보다 기다리는 법을 배웠답니다. 봄은 다시 왔고 정원은 여전히 향기로 가득합니다. 영희의 이름은 점점 희미해졌지만 그이의 하루는 여전히 그녀의 계절 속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도 그이는 창가에 앉아 커피 향을 맡으며 속삭입니다. 영희야, 오늘도 향부터 맡아야지. 시간이 참 빠르지요. 그렇게 그이의 정원에도 수십 번의 계절이 흘러갔어요. 꽃이 피고 지고 비가 오고 눈이 내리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향기만큼은 한 번도 바뀌지 않았답니다. 그이는 요즘도 매일 아침 커피를 두 잔 내립니다. 하나는 자신에게, 하나는 영희에게. 그리고 잔을 마주보며 말하죠. 오늘은 내가 먼저 향 맡아야지. 그렇게 두 잔의 커피 사이로 하루가 다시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말해요. 기억은 사라지고 세월은 모든 걸 덮는다. 하지만요, 사랑만은 그렇지 않아요. 사랑은 잊혀지는 게 아니라 모양을 바꿔 계속 머무는 것이니까요. 누군가는 그걸 향기라 부르고 누군가는 그걸 추억이라 부르지요. 사랑이 머무는 자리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손끝에, 향기 속에, 그리고 마음의 틈새 어딘가에 남아있죠. 그래서 그이의 정원은 기억의 정원이자 사랑의 정원이 된 거예요. 여러분, 혹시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떠올리셨나요? 그 마음이 있다면 이미 당신 마음속에도 작은 정원이 피어 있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사랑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다른 모양으로 다시 피어나는 것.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줘서 고마워요. 저는 달래할머니였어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 마음 한켠에 정원을 다시 한번 피워드릴게요. 편안한 하루 되세요.